자, 이 그림은 반딧불이 숲의 선인장이에요. 이 불을 켜놓은 듯 반딧불이 막 도는 거기에 황금색 선인장이죠. 굉장히 자유롭고 행복하고 이제까지 그린 선인장과 조금 느낌이 다를 거예요. 되게 행복하고 자유롭고 이렇게 편안해 보이는 선인장을 표현해봤어요. 그동안은 되게 아픔이었는데 이건 좀 행복한 느낌의 선인장을 그려봤습니다. 그래서 환하게 불 밝히는 반딧불의 숲의 선인장. 혼자 있지만 고독해 보이지도 않고요. 이 선인장을 보면. 그리고 이렇게 막 뾰족뾰족하고 빨간 이런 꽃을 표현해도 그렇게 아프지도 않고 행복하고 자유로운, 이제까지 인내하고 힘들었던 내 삶이 이제 좀 편안해지고 행복해지기를 바라는 아기들을 위해서 무의식 속에 되게 외로움의 아픔도 심하고 버림받은 아픔이 심한 아가들을 위해서 그린 그림이에요. 반딧불이 숲의 선인장입니다.